오늘은 소수 나누기 자연수의 몫을 소수로 나타내려고 하는데요. 여기 금은방이 있습니다. 금 20.4g을 똑같은 무게로 목걸이 3개를 만들려고 할 때 목걸이 1개의 무게는 어떻게 될까요? 20.4를 3으로 나누니까 20.4 나누기 3인데요. 18 나누기 3의 몫이 6이니까 20.4 나누기 3의 몫은 6보다 큰 수입니다. 그리고 21 나누기 3의 몫이 7이니까 20.4 나누기 3의 몫은 7보다 작은 수 중에 7에 가까운 소수인 6.8이나 6.9 정도 되는 것을 어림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소수의 나눗셈에서는 어림을 이용하여 소수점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을 알 수 있는데요. 이와 같이 몫을 어림하여 소수점의 위치를 확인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?